내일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가 예정돼 있습니다. 국회 탄핵소추 이후 111일, 변론 종결 이후 38일 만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대통령 직무 복귀를 주장하는 국민들과 이를 반대하는 국민들로 갈라져서 극단적인 대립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판결을 앞둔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의 태도는 정말 충격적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승복 여부를 묻는 질문에 승복은 윤석열이 하는 것이라며 사실상 불복을 선언했고, 민주당 의원들의 불복 선언이 줄줄이 이어졌습니다. 자신들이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을 것 같자 이에 대비한 빌드업인지 마지막까지 헌재를 압박하기 위한 대국민 겁박인지는 알 수 없으나 어느 쪽이든 책임 있는 정치 지도자의 태도라고 할 수 없습니다. 정치가 갈등의 조정자이자 사회통합의 마중물이 되어야 합니다. 아무리 의견이 달라도 대화와 타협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반드시 법과 제도의 틀 안에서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민주당의 대우각성과 승복선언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그 승복이라는 게 심판의 대상자들이 승복 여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지금 어떻게 야당이 심판의 대상입니까? 심판의 대상은 윤석열 내란 수괴와 국힘이 심판의 대상이기 때문에 승복이라는 단어를 찾아보세요. 양 당사자, 대상자가 승복 여부가 되는 것이지 우리는 승복을 논할 대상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재명 대표께서 어느 유튜브 채널에서 승복하겠다는 의사를 분명히 밝히셨습니다. 그래서 언론이나 언론 측에서는 우리한테 승복을 물어볼 게 아닙니다. 우리는 승복을 하고 말고 대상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승복 여부는 저쪽 국힘하고 윤석열 측에 질의를 하시는 게 적절해 보입니다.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대해서 모두가 승복해야 된다는 것은 당연하겠죠. 그런데 승복이 승복을 하지 않을 수도 있겠구나 하고 한 것이 누굽니까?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해야 된다고 헌법재판소에서 권한쟁의로 심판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임명하고 있지 않은 한덕수 권한대행과 최상목 전 권한대행이 책임이 있는 것 아닙니까? 그 말 자체가 나오는 것이 아주 의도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한덕수 권한대행은 당연히 마은혁 재판관부터 임명하십시오. 그런 말 하기 전에.
그런 말 자체가 사악한 뜻을 담고 있는 거죠.
그리고 당사자 말씀했는데 이 사건의 가해자는 정부 여당이니까 승복을 해야겠지만 이 사건의 피해자는 국민입니다.
국민이 용납할지를 물어야지 그걸 대표권도 없고 그분들의 의사를 대신 결정할 권한이 없는 민주당한테 승복 여부를 묻는 것 자체가 잘못된 주장에 불과한 것입니다.
옳은 말씀입니다.
네. 지금 말씀처럼 한덕수 권한대행은 왜 마은혁을 임명하지 않는 거죠? 이럴 수가 있는 겁니까?
승복 당사자한테 물어봐야지.
임명하라고 헌재가 이렇게 판단 내리고 그래서 다시 권한대행이 됐으면 임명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한덕수 권한대행이 혼자 임명하지 않을까요? 그 뒤에 아직도 윤석열이 그리고 김건희 등 보이지 않는 손이 아직도 개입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의심 안 할 수가 없고 그 의혹을 저는 공개적으로 또 제기합니다.
벌써.
예.
그리고 저도 한 말씀 드리면 정부에 대한 신뢰도가 바닥을 치고 있는데요. 지난 3월 18일에 국무회의가 끝나고인가요? 최상목 권한대행이 국민들에게 헌재 판결이 나온 것을 존중하고 수용해 주기를 바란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정작 본인들은 헌재 판결에 대해서 수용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말이 어떻게 힘이 실릴 수 있는지 거기부터 문제가 있는 거지. 지금 국민의힘은 정작 그 승복을 해야 된다는 걸 우리 야당한테 할 것이 아니고 정부에다가 해야 될 거죠.
네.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자, 파면을 한번 할까요?
네, 한번 해주시다.
네. 우리 저기 돌이 되겠다고 외쳤던 우리 박균택 의원님 한번 해보시죠. 네.
헌재는 4월 4일 윤석열 피청구인에 대해서 8대 0, 8대 0 만장일치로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